안녕하세요. 저는 국내 선교부 송남철 집사입니다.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, 이 자연, 그리고 하나님의 피조물인 우리 인간들, 그리고 우리 모두의 창조주이신 이 하나님, 이 모두가 서로서로 질서 있고 조화로운 관계 속에 존재해야 합니다. 그런데 선교라는 것은 어쩌면 이들 사이에 좀 무너지고 그리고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려는 노력이라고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겁니다. 저희 국내 선교부는 이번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웃을 사랑하는 방법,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아름답게 그렇게 보존하는, 그리고 아름답게 가꾸는 방법, 교회를 통한 하나님의 사역 등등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그렇게 탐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우리 신앙의 터전인 우리 교회가 지역사회에서 좀 더 풍부하고 유익한 플랫폼 역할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, 또 어떤 기회들이 있는지를 좀 찾아보려고 하고요. 이웃을 사랑하고 돌보는 아주 구체적인 사례들에 대해서도 배우게 될 것입니다. 그리고 지구온난화, 기후환경 변화 이 시대에 좀 더 환경 친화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찾아보기도 할 생각입니다. 강사분들이 국내에서 모실 수 있는 최고의 선생님들이라고 그렇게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현장 탐방의 기회도 많이 가셨으면 좋겠어요. 어쩌면 우물가에 나온 여인처럼 우리의 삶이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기회의 장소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. 이번 프로젝트 이 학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마땅히 살아가야 할 그런 삶의 모습을 찾아내고 각자 그렇게 회복하는 그런 기회들이 되기를 기대하고요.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세상을 좀 안다고 그렇게 자랑하던 저와 우리 모두의 교만이 많이 많이 꺾어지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삶을 회복하는 기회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